훈하! 반갑습니다. 훈토입니다. 오늘 택배가 도착을 했습니다. 택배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택배 안에 신제품 포켓몬카드 5박스 들어있습니다. 태그올스타즈! 오늘 2박스 일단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3박스 내일 까도록 하겠습니다. 하이클래스팩 GX 태그올스타즈 2박스 까보겠습니다. 박스가 이렇게 비닐로 쌓여져 있습니다. 총 173종입니다. 자, 요 박스 같은 경우는 GX 카드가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한 팩에 10장의 카드가 들어있고요. 총 15팩 들어있습니다. 자, 요 전단지가 있는데요. 여기 173종 카드가 나옵니다. 어떠한 카드가 나오는지 리스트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태그팀 GX 카드들 싹 다 들어있습니다. 자, 한 팩씩 까보겠습니다. 오, 뒤에 반짝이는 게 떴네요. 오케이징, 나무지기, 소미안, 캔카, 천관산, 염료트, pokemon 통신, 풀에너지, 차곡차곡 홀로카드, 그리고 뒤에 태그팀인데요. 토게피엔 BN 푸프린, 귀요미 삼총사 태그팀 GX입니다. 아주 귀여운 녀석 3마리가 있네요. 첫 번째 GX카드 떴고요. 어니부기, 달무리나, 줄뮤마, 다부니, 유턴보드, 파라섹트, 카프느지느, 불에너지, 달코퀸 홀로카드, 이벨타르 홀로카드, 레어코일, 베베놈, 야우블, 폴리곤, 메탈코어 베리어, 어흥염, 트리플 가속 에너지, 물에너지, 기라티나 홀로카드, 라이코 홀로카드.
파라스. 오, 뒤에 GX 카드 떴습니다. 먹고자, 매더, 피존, 카운터 게인, 따라큐, 엘풍, 전기에너지, 후파 홀로카드 뒤에 어흥염 GX! 호랑이처럼 생긴 어흥염입니다. 고양이가 진화해서 호랑이가 됐네요. 뒤에 슈퍼 레어 떴네요. 파라스, 먹고자, 매더, 피존, 제브라이카, 루티아, 엘풍, 차곡차곡 홀로카드, 폴리곤 제트 홀로카드, 슈퍼 레어 기본 에너지 풀에너지 카드입니다. 자, SR이라고 적혀있죠. 홀로가 굉장히 멋있게 되어 있는 슈퍼 레어입니다. 아까 전에 뽑았던 미러 카드 풀에너지와 super rare 풀에너지 완전 다르죠. 홀로가 굉장히 멋있습니다. 슬리브에 넣고요. 케이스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top loader 케이스에 이렇게 넣도록 하겠습니다. 야거리, 네이티, 주피선더, 나옹, 네트볼, 따라큐, 관광객, 악에너지, 볼케니온, 화이트 큐레모 홀로카드, 코일, 두어, 식스테일, 폴리곤 2, 더트 자전거, 카프 느지느, 공박사의 강연, 격투에너지, 제라오라, 아고용, 달코마, 알로라 식스테일, 퍼프니, 나옹마, 레드의 도전, 파라섹트, 염료트, 초에너지, 프리조 홀로카드, 태그팀 GX 떴습니다. 데로투엔 야느 와르몽 GX입니다. 태그팀 GX, 새로운 태그팀 GX입니다. 슬리브에 넣고요. 케이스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통통코, 야오닉스, EV, B, 모험가방, 칼라 마네로, 리셋 스탬프, 강철 에너지, 뮤어처, 앱솔, 멜탄, 꺼부기, 그그, 베로키, 미스테리 트레저, 나인테일, 엘퐁, 페어리 에너지, 랜드로스, 지라치, 홀로카드, 베베놈, 멜탄, 야호이트, 그그, 카르네, 알로라 닥트리오, 칼라마네로, 격투에너지, 볼케니온, 화이트 큐레무. 뒤에 떴습니다. 대박 카드 뜬 것 같습니다. 색깔로 봤을 때는 은색이니까 하이퍼 레어 같습니다. 레오코일, 달무리나, 폴리곤, 줄뮤마, 페르시온, 제브라이카, 루티아, 악에너지, 뮤, 슈퍼레어네요. 야콘입니다. 굉장히 등발이 좋은 친구입니다. 야콘 슈퍼 레어 떴습니다. 슬리브에 넣고요. 잡아놓도록 하겠습니다. 파라스, 야오닉스, 베로키, 이브이, 따라큐, 네트볼, 공박사의 강연, 강철에너지, 볼케니온, 볼케니온, 프리즘 스타레어 나왔네요. 샤미드, 단단지, 매더, 캔카, 나무도리, 제브라이카, 프레셔스볼, 물에너지, 제라오라, 아고용. 마지막 팩입니다. 조로아, 나무지기, 부스터, 폴리곤2, 격투도장, 나인테일, 검은띠, 초에너지, 프리저, 어흥염 GX 또 나왔네요. 아, 중복이 나와버렸습니다. 아, 어흥염 제가 많이 갖고 있는데 또 나왔습니다. 볼케니온 프리즘 스타레어 나왔고요. 어흥염 GX, 어흥염 GX, 토게피 NBN, 푸프린 GX, 야콘 슈퍼레어, 서포트 슈퍼레어, 그리고 에너지 카드 슈퍼레어, 풀에너지입니다. 그리고 데로투 앤 야느 와르몽 GX입니다. 훈토이TV 구독과 좋아요. 이어서 두 번째 박스 까보겠습니다.
두 번째 박스는 바로 GX카드와 슈퍼 rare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없고요. 떴습니다. 슈퍼 rare가 뒤에 떴네요. 꼬부기, 코일, 야오블, 구구, 용접공, 어흥염, 카프느지느, 썬더, 비크티니, 페어리 에너지 super rare 떴네요. 에너지 super rare 카드 떴습니다. sleeve에 넣고요. 케이스에다가 넣도록 하겠습니다. 떴습니다. GX. GX 카드 과연 뭐가 나올까요? 토게피엔 BN 푸퍼린 hyper rare 떴습니다. 와, 귀요미 3마리 hyper rare 카드 떴습니다. 정말 rare한 카드 hyper rare 나왔습니다. 없고요. 아, 이번에 떴습니다. 떴습니다. 반짝이는 게 떴네요. 자, 과연 뭐가 나올까요? 울트라 네크로즈마 GX입니다. 강력한 pokemon. 울트라 비스트 최강의 pokemon 중에 하나인 울트라 네크로즈마입니다. 없네요. 떴습니다. 떴습니다. 반짝이 떴습니다. 태그팀 같은데요. 태그팀이죠. 과연 뭐가 나올까요? 블래키 앤 다크라이 super rare GX 카드 떴습니다. Full 일러스트 블래키 앤 다크라이 악타입의 pokemon 두 마리가 태그팀을 이룬 GX카드 super rare 떴습니다.
지라치 홀로카드. 떴네요. 태그팀 같습니다. 자, 뭐가 나올까요? 오! 뮤츠 and 뮤 GX입니다. 강력한 뮤츠와 귀요미 환상의 pokemon 뮤가 태그팀 이룬 뮤뮤츠 GX. 뮤 홀로카드. 떴네요. GX 카드일까요? 아, 이번에 GX가 아니고 프리즘 스타레어 같습니다. 뮤 뒤에 다크라이 프리즘 스타레어네요. 마지막 팩입니다. 떴습니다. GX. 자, 이번에 뭐가 나올까요? 왠지 느낌이 다크라이 느낌인데요. 색깔이. 아, 아니네요. 알로라 나인테일입니다. 오늘은 신제품으로 나온 하이클래스팩 태그올스타즈 개봉해봤습니다. 훈토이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끝!